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과 오 장 말씀입니다. 하늘로 통하는 문이 열리고 처음 들었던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 다시 들려오는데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이끄시어 하늘로 올라가는데 보좌에 앉으신 분이 밝게 빛나고 있고 이십사 개 보좌가 그 주위에 있는데 그것은 이십사 장로를 뜻하고 그들은 흰옷을 입고 금관을 쓰고 있습니다. 번개 천둥 소리가 울려 퍼지고 일곱 등불은 하나님의 일곱 영, 수정 같은 맑은 유리바다가 앞에 있고 보좌 중앙과 주위에 눈이 가득한 네 생물, 사자, 송아지, 사람의 얼굴, 날개 편 독수리 같은 그 생물들이 눈이 가득한 여섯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손에는 보좌에 앉으신 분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는데 안팎으로 글이 씌어 있고 일곱 개의 도장이 찍혀 봉해져 있는데 다윗의 뿌리인 그분께서 일곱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펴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생물이 둘러싸여 보좌 가운데 어린 양이 서 계시는데 전에 죽임을 당한 듯한 흔적이 있고 어린 양이 나와 보좌에 앉으신 분의 두루마리를 받습니다. 네 생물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리고 장로들 손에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 하나님의 백성들이 드린 기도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천사들의 음성과 하늘, 땅, 땅 아래, 바다에 있는 모든 것들이 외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천국에서 드려지는 예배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 드려질 예배와 천국에서 드려질 예배와 이 세상에서 마땅히 드려야 할 예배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찬양, 경배, 영광, 존귀, 감사, 능력, 창조, 부귀, 지혜, 힘을, 힘에 대해서 찬양을 드리고 있는지 어, 점검하고 이러한 모습이 있는 예배가 되어야 할 것이라는 것을 어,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죽임을 당한 흔적이 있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두루마리의 봉인을 떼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알려주실 것이니 그에 대한 대비와 천국에서 예배 드릴 때까지 어떤 예배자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야 하는지 깊이 묵상하고 세상에서 천국의 모형대로 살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담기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분명한 것은 천국에서는 참으로 광대하고 빛나고 웅장한 예배가 드려지게 된다는 것인데 그러한 하나님의, 어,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찬양과 경배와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그리고 주님의 능력과 부귀와 지혜와 힘과 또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어, 찬양하는 그 일이 어쩌면 이 세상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큰 역할, 어쩌면 유일무이한 역할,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다른 어떤 무엇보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모습, 천국에서 드려지는 그 예배의 모습에 그런 조금이라도 다가갈 수 있도록, 흉내라도 낼 수 있도록, 매일의 삶이 그런 예배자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뵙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봉을 떼시고 보여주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대비를 하면서 또 마땅히 있어야 할 예배자의 모습이 함께 있는 것만이 승리자, 이기는 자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